12월 18일 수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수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락은 그 유명한 마리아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 죽음을, 장례를 준비하는 그 도유 사건이 오늘 단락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교회를 다니셨던 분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건이죠. 300데나리온, 즉 어림잡아서 오늘날 1년 노동자의 1년 연봉에 해당하는 그런 가치가 있는 그런 향유를, 향수 같은 거죠. 그것을 예수님의 부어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아요. 그러자 가룟 유다가 이게 뭔 짓이냐 하면서 막 책망하잖아요. 원래 이 돈에 욕심이 많았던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이 가룟 유다가 책망을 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가룟 유다를 책망하시면서 마리아를 가만두어라. 나의 장래를 위하여 행한 것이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항상 있지 않다. 이렇게 가룟 유다를 그 속을 다 아시고 책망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오늘 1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보시면서 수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다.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의 고향이죠. 동네죠. 살던 동네 베다니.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할세 마르다는 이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의 집에 가셔서 있는데 이 마르다는 그 잔치 음식을 하면서 이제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아 있었다는 거죠. 자, 3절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한 근이 약 349g이고요. 이 값어치는 300데나리온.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노동자의 1년치 연봉에 해당한다. 임금에 해당하는 그런 아주 비싼 향유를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부어요. 그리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았다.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했다. 그러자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기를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가룟 유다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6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맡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가기 위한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돈에 욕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자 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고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앞으로의 십자가의 수난을 미리 어떻게 보면은 행함으로 장례를 이제 곧 자기가 그런 일을 행할 건데 이 여인이 행한 일을 기념하고 간직하게 두어라. 그러시면서 8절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이제 알려주시면서 은유적으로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9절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그러니까 나사로 집에 있다는 걸 알고 들이닥친 거예요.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고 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10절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를 했다는 거예요. 예수만 죽이는 게 아니라 야, 저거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저 나사로 때문에 저 나사로가 자꾸 사람들에게 어떤 표적이 되니 기적의 어떤 상징적으로 보이니 이제 죽이려고 했던 거죠. 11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기 때문에 저 나사로도 없애야 되겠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아주 악한 사람들이죠. 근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증인이 없어져야 자기가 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 죽은 자 생명의 부활의 어떤 능력의 상징적인 인물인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 그는 잘못이 없잖아요. 살림을 당한 것밖에 없는데, 그런데 그 표적이 되고 기적의 증거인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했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이 도유 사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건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거는, 생각해 보여야 될 거는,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는 이 사건, 도유 사건을 기록함에 있어서 나사로란 이름을 전혀 쓰지 않고 있고 마리아까지도 그냥 한 여자라고만 쓰고 있거든요.
그런 이유는 아직까지도 이 공관복음서가 기록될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기록될 당시에는 아직 나사로를 죽이려고 했고 마리아를 적대시하던 종교 지도자들이 생존해 있었기 때문일 것이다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적인 나사로 그리고 관련된 이 마리아라든지 이 집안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다잖아요. 근데 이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기록될 당시에는 왜 거기에는 나사로라는 이름과 마리아라는 이름을 쓰지 않았느냐? 의도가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신분이 밝혀지면 안 되고 그 나사로와 마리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사로라는 이름도 빼고 마리아도 그냥 한 여자라고만 써서 기록을 했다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유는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이 나사로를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이 집안을 완전히 풍지박살 내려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요한복음에서도 이 12장 11절 이하에서는 이후에는 이 다음부터에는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가 이런 이름 자체가 언급이 전혀 되질 않아요. 이것은 나사로의 그 다시 살아난 사건으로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이 이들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아마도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가 피신한 게 아니었느냐. 피신 생활을 했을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사로가 무슨 잘못이에요? 그리고 마리아가 무슨 잘못이야? 자기의 가장 귀한 거를 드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를 기념하고 또 그분에게 가장 귀하게 발을 씻기는 거는 가장 천한 종이 하던 일이고 물로 씻겨줘도 감사할 판인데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씻겼단 말이에요. 마리아의 마음인 거죠. 가장 귀한 것을 드리고 싶은, 가장 존귀하게 대접하고 싶었던 마리아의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 어떻게 섬깁니까? 대충대충 그냥 뭐 되는 대로. 여러분, 집안에 어떤 손님이 오잖아요. 여러분 누구 초청하잖아요. 아주 귀한 손님이야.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집안에 있는 거 뭐 라면이나 끓여줄까? 아, 뭐 냉장고에 뭐가 있네. 이거나 해줄까? 이래요? 그렇지 않죠. 가장 귀한 것으로 미리미리 준비했다가 가장 귀한 것으로 대접하고 싶죠. 왜? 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마리아가 그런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고 우리가 주의 종을 섬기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과연 어떤 자세로 섬기느냐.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존귀하게 그렇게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우리는 나사로나 마리아나 죽을 죄를 진 게 없어요. 근데 왜 이들이 죽이려고 하느냐? 빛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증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빛으로 살잖아요? 소금으로 사시잖아요? 세상의 빛으로 사시잖아요? 그러면 이 어두움의 주관자들이 득실대고 있는 이 세상은 그 빛을 끄려고 해요. 그 빛이 없어야 자기의 더러운 것들이 드러나지 않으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실 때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고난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과 소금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만약에 그렇게 살아가다가 거룩하게 살려고 애쓰고 힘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쓰다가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조롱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빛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서 오늘을 사시고 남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명령이고 또 그렇게 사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명예를 지키고 천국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 생명 주시고 하루라는 시간을 허락하시고 건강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생명의 말씀을, 영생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리아가 예수님께 가장 귀한 것으로 대접하고 섬겼습니다. 가장 귀한 것을 내어드렸습니다. 나사로가 아무 잘못한 거 없습니다. 그런데도 세상은 나사로를 죽이려고 하고 마리아를, 그 가족들을 해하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빛으로서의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려움을 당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이 세상을 거룩한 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